오늘은 영주댐 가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두월교에다가 내성천교에다 평은리 교에다가 뭐 동호교에다가 뭐 난리입니다. 뭐 아니 뭐 영주댐 가시는 분들 왜 이렇게 많지? 뭐 며칠 한 달 전부터 계속 대물나라 들려가지고 새우 사가지고 지렁이 사서 영주댐으로 뭐 끊임없이 갑니다. 광을 치고 와도 가고 뭐 2박해서 몇 마리 잡고 1박해서 몇 마리 잡고 쉼없이 영주댐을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곳저곳에서도 고기조항 소리가 들립니다. 평은리교, 내성천교, 뭐 두월교 많네요. 뭐 2, 3면에 있는 거 포인트 너무 많아요. 막 <laughs> 뭐 어디가 좋다 나쁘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가면 그냥 다 포인트입니다. 평은 동호교 밑으로 해서 뭐 영주 홍토 캠핑장 앞으로 해서 아유 많아도 많아. 왜 이렇게 많대요. 오늘도 새우 사들고 찌렁이 사들고 글루텐 사들고 해서 영주댐으로 향합니다. 예, 대물나라 출조객도 장부에 보면은 막 출조객 명단에 보면 거의 영주댐이에요. 전부 다 뭐 들려갖고 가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지금. 막 새우에 잘 나온다니까 계속 새우 사들고 가요. 지렁이랑. 뭐 글루텐은 당연한 거고요. 네, 영주댐 이제 6월 말까지 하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막바지 낚시 갑니다. 영주댐 파이팅 합니다.